안녕하세요, 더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와 윈도우, MS 오피스 등등 다 해서 견적 요청해 주셨는데요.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그래픽카드는 5700, 아니 570이죠. 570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말고는 크게 뭐 선택할 게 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99만 4,600원입니다. 윈도우는 DSP로 선정되어 있는데 FPP로 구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FPP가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MS 오피스까지 전부 선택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MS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요즘 월정액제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요건 살짝 넘어가도록 할게요. 월정액제 말고 다른 제품으로 구입하시려면 1년권으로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B450보다 B550을 가는 첫 번째 이유는 CPU 업그레이드입니다. 3600은 곧이어 다음 세대가 10월 달에 발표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업그레이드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다음 보드인 이 제품으로 미리 가두는 거고요. 뭐 미리 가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450 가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요거 말고 1400보다 3600이 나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업그레이드 용이성이 있고요. 그 다음 성능 차이가 별로 없다면 저렴한 제품 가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오늘 날짜 기준으로 3600의 가격 안정화가 거의 다 진행되어 굉장히 저렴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거입니다. 뭐 요게 확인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더 궁금하시면 덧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